사람의 됨됨을 알려면 물러날 때를 보라는 말이 있죠. 물러날 때 잘 물러나는 사람은 인격자입니다. 그리고 거물입니다. 만인의 박수갈채를 받으면서 등장한 인물이라 할지라도 물러날 때 사리사욕에 얽매여 가지고 씨름을 하고 그 다음에 추한 모습을 보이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하면서 식언하고 이러면은 금방 그 모습이 조그만하게 보이는 그런 경험을 우리는 자주 합니다. 정치계에서도 보고 또 사회 지도자들 가운데서도 그런 분들이 있고 심지어 목사들 세계에도 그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례요한이 위대하다 하는 이유는 그의 끝맺음 물러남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기 사리사욕에 얽매여 가지고 두리번두리번거리지 않았고 머뭇거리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명예를 온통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리고도 그는 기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고 아끼던 제자들까지 예수님에게 다 양보해버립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이제 그 내용이 나옵니다. 스승으로서 제자들을 양보할 정도면 모든 것을 다 내놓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가 한때 예수님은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하는 말을 한 일이 있는데 그것은 절대 입에 붙은 빈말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그의 행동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세례요한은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세례요한에게 제자가 몇 명이나 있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 갈릴리 상황이라든지 또 돌아가는 여러 가지 시국 상황을 우리가 조금만 검토를 해보면 세례요한과 같은 위대한 지도자가 나타났을 때에 많은 젊은이들이 그 슬하에 모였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른 의식을 가지고 뭔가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고 확실한 목표를 정하고 인생을 살기를 원하는 분명한 의식을 가진 젊은이라면 세례요한에게 상당히 매료될 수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들의 이름을 다 나열하지 않습니다. 왜? 세례요한은 한순간에 등장했다 사라지는 소리이기 때문에 그의 제자들 이름까지도 성경에는 거론하지 않습니다. 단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두 제자만이 세례요한의 제자로서 일단 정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40절에 이름이 나오죠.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익명입니다. 익명이지만은 우리 요한복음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얻은 결론은 이 익명의 제자는 바로 사도 아니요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추종했던 두 제자, 한 사람은 안드레요, 다른 한 사람은 역시 그 이름이 요한이라고 하는 젊은이입니다.
그들은 회개를 외치는 요한에게 달려와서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절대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그 두 젊은이가 평범한 젊은이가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갈릴리 상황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검토하면 금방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좀 약간 강의 스타일의 설교를 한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들으세요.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갈릴리 지방의 청년으로서 세례 요한을 쫓아가서 제자가 되었다. 이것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가나안은, 다시 말하면 오늘날 팔레스타인은 예수님이 등장하실 때까지 장장 600여 년 동안 외세의 강점과 지배 아래서 시달려야 했습니다. 순수한 혈통을 유지하기조차 어려울 만큼 많은 잡족들이 그 지역에 들어와서 함께 살게 되었고 서로가 문제를 안고 씨름을 하는 그런 형편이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 중에서 특별히 갈릴리 지역은 비옥한 옥토가 펼쳐져 있는 농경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로나 육로로 교통이 대단히 편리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나 바빌로니아나 페르시아나 마게도니아나 시리아나 에집트나 로마나 그동안 가나안 땅을 욕심내고 침범했던 대국들이 제일 먼저 눈독을 들인 곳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려운 시련을 많이 겪었을까 하는 것은 우리가 짐작하고도 남을 수 있습니다. 사회 구조가 너무너무 복잡했습니다. 유대인들만 순수하게 자기의 어떤 전통을 지켜가면서 마을을 형성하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자꾸 외침이 있다가 보니 지배하는 국가에서 자기 민족 중에 이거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자꾸 그 자리에다 옮기고 이래가지고 서로 그저 뒤섞여서 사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이것을 미리 내다본 이사야 선지자는 갈릴리를 일컬어서 이방인의 갈릴리라 이렇게까지 별명을 붙였습니다. 그만큼 그 사회는 복잡한 사회였고 오랜 식민지 하에서 한이 맺혀있는 사회였고 가슴에 원한을 안고 건드리기만 하면 터져버릴 것 같은 그런 사회였습니다. 유명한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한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의 말에 의하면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그 당시에 갈릴리에는 약 204개의 촌락들이, 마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촌락들마다 아무리 인구가 적어도 14,000명에서 15,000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 수치를 어느 정도 받아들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런가 하면 요세푸스가 참 위대한 역사학자기는 하지만 이 수치 개념이 좀 약한 사람이 돼서 약간 좀 푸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수치를 다 따라가다 보면 정신이 멍해질 정도입니다. 아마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숫자를 너무 지나치게 과장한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도 주민이 15,000명 정도 되는 시골이라고 합니까? 대단히 큰 시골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갈릴리에 있는 모든 촌락이 다 15,000명 이상이었나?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당시에 많은 촌락들이 갈릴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는 비옥한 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농업을 생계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일부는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어업을 했습니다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농사를 짓던 어업을 하던 이들은 착취에서 하루도 해방될 날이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하던 그 당시만 해도 갈릴리 사람들은 두 가지 세금을 내야 됐습니다. 하나는 종교세요, 하나는 로마 정부가 부과하는 조세였습니다. 그러면 종교세는 뭐냐? 유대나라는 종교국가 아닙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세력을 가지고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대제사장을 위시해서 소위 그 당시에 타락한 지도자들이 갈릴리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세금을 마음대로 부과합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로마 정부에서 삭개오와 같은 세리들을 동원해가지고 마음대로 세금을 과징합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 무거운 세금을 부과한다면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게 어느 정도 좀 서로가 좀 조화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성전에서 부과하는 세금이 너무 많으면 로마 정부가 좀 자기 세금은 좀 덜어주든지, 로마 정부에서 세금을 많이 부과해서 힘들면 성전세를 좀 깎아주든지 좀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서로 남남이야. 그러니까 제 마음대로 그냥 세금을 먹인다고. 그러니 어디에 가서 하소연도 할 수 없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세금을 짊어지고 그거 내느라고 그냥 땀을 뻘뻘 흘리고 날마다 씨름을 해야 되고, 결국은 내지를 못해가지고 빚을 지게 되면 땅을 그냥 바치는 도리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을 바쳐. 땅 바치면 농사 짓던 사람 땅 바치면 뭐 남는 거 뭐 있어요? 결국은 절대 빈곤자로 몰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갈릴리에. 그리고 더욱이 횡포가 심한 사람들은 예루살렘이나 대도시에 있으면서 돈 가지고 갈릴리 지역에 아주 몫이 좋은 곳에 땅 사놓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횡포 때문에 더 녹아났습니다. 이걸 부재 지주자라고 그러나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돈 버는 데는 비슷비슷한 수단을 동원하나 봅니다. 요즘도 제주도에 가보세요. 땅 주인들이 대부분이 제주도에 살아요? 안 살아요? 위성도시가 이제 발표가 되니까 투기꾼들이 사방에 다니면서 땅 사놓죠. 그러나 그 땅의 주인이 누군지 몰라요. 주인 얼굴이 없어요. 다 뒤에 숨어 있어요.
그러는 통에 힘없는 농민들은 녹아나는 거죠. 예루살렘에 앉아있는 돈 꽤나 번 사람들이 다 갈릴리에 좋은 곳에 다 땅 사놓고 그들이 제 맘대로 팔고 제 맘대로 착취하니까 그 농민들이 어떻게 살아나겠어요? 게다가 예고 없이 흉년이나 가뭄이나 뭐 이런 재난이 생기면 겨우겨우 살아가던 사람들이 막 일당 노동자로 전부 다 전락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몰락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한번 몰락하면 다시는 원상 회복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한번 상황을 가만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착취당할 대로 다 당하고 일일 노동자처럼 하루하루를 그냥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가슴에 한을 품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빚에 쫓겨가지고 이리저리 떠돌이 신세가 돼버리고, 그러다가 보면은 도적놈들 모여있는 산적단에 가입해가지고 사회적 불만 세력으로 그들은 그 세가 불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점점 점점 저항하는 어떤 사회의 무서운 저항 세력으로 발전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에 저항 세력은 두 가지 유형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에세네파라고 하는 저항 세력입니다. 이 사람들은 평화주의자들입니다. 세상이 몽땅 썩어 냄새나고 그 세상 속에서 살려고 하니까 만 가지가 눈에 들어오는 것마다 꼴보기 싫고 비상하고 도무지 이 세상 살맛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내버리고 젊은이고 늙은이고 다 내버리고 심지어 가족까지 내버리고 저 홍해바다 옆에 있는 에세네파 사람들이 모여 사는 특별한 공동체 구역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가서 날마다 그저 성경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돌을 닦으면서 그저 이 세상 뒤집어지기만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에세네파 사람들, 도피주의자들. 또 다른 저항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열심당 운동이라고 하는 것인데 가룟 유다가 소속이 되었던 소위 그 열심당 운동입니다. 그 사람들은 무력을 통해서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고 주장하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칼을 들고 다녔고 칼을 숨기고 다녔고 그들은 비밀 결사대를 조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아닌 다른 유다가 한 번은 반란을 일으켜서 큰 유혈극이 벌어졌습니다. 그만큼 이들은 어떻게 하든 기회만 나면은 무력으로 피를 보면서 현 정권을 뒤엎고 로마를 축출하고 유대나라를 다시 재건하겠다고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저항 세력 외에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현실 적응입니다. 자, 쓰나 다나 살기 위해 어떻게 하냐? 그저 이리저리 살자. 그리고 막 수단껏 돈 벌어가지고 재밌게 그저 행복하게 살자. 다른 길이 뭐 있느냐 하는 식으로 빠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 가지 선택이 다 옳은 선택이 아니죠. 도피하는 것도 옳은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무력으로 저항하는 것도 옳은 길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현실을 그저 그대로 다 받아들이면서 압구정동의 뭐들처럼 그냥 먹고 즐기고 막 그냥 하루 종일 그냥 향락이나 추구하는 그런 길을 택할 수도 없죠. 그 당시에 젊은이들의 고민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의식이 바른 젊은이들, 올바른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는 젊은이들, 또 젊은이만 아니라 기성세대들이 세 가지 선택을 다 할 수 없었다는데 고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회개를 외치는 세례 요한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에 안드레와 요한이 매력을 느낀 것입니다. 20대 젊은 청년으로서, 아, 맞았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메시아가 오시느니라 하고 외치는 그 세례 요한의 메시지에 그들은 아, 우리의 살 길이 여기 있구나 하고 눈을 뜬 것이 바로 이 두 제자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를 하지 마십시오. 두 제자가 현실 문제를 놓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마음의 원한과 저항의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히 알아두셔야 됩니다. 기독교는 내세지향적인 종교라고 말을 붙이면 안 됩니다. 기독교는 현실 종교입니다. 현실 종교면서 내세 종교입니다. 우리가 이 균형을 잘 맞추어야 기독교의 그 깊은 진리를 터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생각하기를 예수 왜 믿느냐 물을 때 뭐 천당 가려고 믿지 뭐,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면 그것으로 예수 믿는 모든 목적은 다 달성된다, 흔히 이렇게 말하죠. 그래가지고 좀 지나치면 세상만사 어떻게 다 돌아가든지 허세가나 부르면서 그저 내 믿음 잘 지키면 된다 하는 식으로 왜굴로 빠져버려요. 그러나 그것이 바른 자세냐? 바른 자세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도피주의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왜 뭘 보고 하느냐? 예수님도 세상에 계실 때 이 세상의 악을 보고 주님이 입 다물고 계셨나요? 그럼 분명히 악한 것을 보고는 악하다고 말씀하셨고 잘못된 사람들을 놓고는 사납게 꾸짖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행사를 악하다고 주님이 공공연히 말씀하시고 저항하셨기 때문에 나중에는 자기 생명도 내놓아야 했습니다. 기독교는 현실의 모든 악이나 현실에서 노출되는 모든 모순을 놓고 나몰라라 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안드레와 요한이 젊은이로서 갈릴리의 청년으로서 열정적이고 혈기가 있고 환상적인 애국자로서 그 당시에 모순을 놓고 갈등했다는 걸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그들이 갖고 있는 그 갈등의 요인이 잘못됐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젊은이들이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우리나라가 겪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길을 찾지 못해서 우왕좌왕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들이 벌써 40대가 되었고 또 일부는 50대 초반으로 접어들기까지도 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무력으로 이 현실을 좀 타파하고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자고 하는 유혹에 빠져가지고 그들은 길에 나와서 외쳤고 돌멩이를 던졌고 최루탄을 맞아가면서 고통을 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마지막으로 가서 매달릴 수 있는 길은 주체사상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불의를 대항하려다가 불의의 추종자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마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프죠. 동시에 어떤 젊은이들이 있습니까? 도피주의자들도 있습니다. 이 세상 만사 다 귀찮다. 그저 어떻게 하든지 보지 않고 나 몰라라 하는 것이 최고다 하는 그런 안일한 젊은이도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젊은이들은 그저 먹고 마시고 자기 어떤 유익만 추구하는 동물과 같은 그런 길을 택한 젊은이들도 있습니다. 현실을 놓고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안드레와 요한처럼 현실에 대해서 깊은 고민과 불만을 가지고 씨름하다가 결국 세례 요한에게로 달려왔다. 이거 대단한 거죠. 오늘 우리 교회에 몸담고 있는 젊은이들이나 또 기성세대들도 현실에 대한 문제의식은 꼭 가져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현실 외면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잘못된 거 있습니까? 말해야 합니다. 악이 있습니까? 대항해야 합니다. 소리를 질러야 할 때는 소리를 질러야 합니다. 십자가를 져야 할 때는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그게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피를 흘리고 무력으로 이 사회를 고칠 수 있다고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순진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의식은 분명히 가지라. 이것이 기독교의 정신입니다. 요즘 길거리에는 5.18 책임자들을 기소하라고 하는 데모도 있고 서명운동도 있고 요란합니다. 제가 볼 때 이것은 분명히 문제의식을 가지고 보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6.25 사변이 끝나고 나서 대한민국 국군이 굉장히 세계 열강 중에 강대 강군으로 발전을 했습니다만 그동안 전쟁한 일이 없어요. 싸운 일도 없어요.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총 쏘는 일도 없었어요. 꼭 한 군데 있었다면 광주에 가서 사람들 죽인 것밖에 없어요. 군대가 할 일은 나라를 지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동족에게 총부리를 돌려가지고 수많은 피를 흘리게 만들었습니까? 그것은 이유가 어디 있든지 명분이 무엇이었던 간에 분명히 밝혀져야 되고 책임자는 국민 앞에 사죄해야 되고 역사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그런 것을 정치적으로 적당히 덮어놓고 넘어갈 수는 없어요. 우리가 역사를 볼 때, 현실을 볼 때 문제는 문제로 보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런 문제를 가진 사람들은 고민합니다. 어느 길을 택할 것이냐. 안드레와 요한처럼 고민합니다. 그러나 흔히 세상 사람들이 택하는 길이 온전한 해답을 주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폭력도 해답이 아닙니다. 자포자기도 해답이 아닙니다.
도피도 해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때 안드레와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을 따라가서 회개하라고 하는 그의 메시지에 그들의 젊음을 바치기로 결심했다는 것, 놀라운 결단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감사하는 것 하나 있어요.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이 사회가 몹시 어렵고 또 참 여러 가지 갈등과 모순을 가지고 실험을 해왔습니다마는 상당수의 젊은이들이 폭력으로 가지 아니하고 자포자기로 가지 아니하고 도피로 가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찾아 복음주의적인 교회로 몰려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해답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고 생각하고 교회를 찾는 젊은이들이 그동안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참으로 높이 평가합니다. 그리고 우리 기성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 믿으셨어요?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위해 믿으셨죠? 그러나 또 하나 중요한 거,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처신하고 이 세상의 진정한 해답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가를 우리는 찾기 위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교회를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진정한 현실의 해답을 추구하는 이 모든 성도들의 모습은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두 제자가 세례요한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이 지나가자 세례요한이, 저봐, 너희들이 찾는 지도자는 내가 아니요 저 사람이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저 사람이야. 빨리빨리 찾아가서 그분을 만나라. 아마 그랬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두 제자가 주저하지 아니하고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어떤 사소한 인정에 그들은 매이지 않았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가 있고 나라의 운명이 달려있는 중요한 결단이기 때문에 사소한 정에 매이지 아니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예수님을 쫓아가니까 주님께서 돌아보시고 뭐라고 물으셨나요? 무엇을 구하느냐? 38절 무엇을 구하느냐 하고 묻습니다. 이 말을 요새 현대말로 말하면 왜 그러니 하는 말하고도 같죠. 왜 무슨 일로 찾느냐 하는 말로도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벼운 인사를 하신 것을 여기에 이렇게 적어놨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는 걸 적어놓은 성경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 말이라도 굉장한 비중을 두고 적어놓은 거예요. 특별히 직접 들은 요한이 적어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무엇을 찾느냐? 그 말은 너희들이 나를 찾는 목적이 뭐냐? 그 말이죠. 목적을 분명히 해라. 나를 찾아오는 사람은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된다. 돈이냐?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찾으면 안 돼. 나는 돈 버는 무슨 방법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야. 그 말이죠. 자, 혁명을 통해서 이 나라를 해방시키고 싶으냐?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찾아서는 안 돼. 다른 데를 찾아가라. 나는 혁명을 할 사람이 아니야.
너희들이 원하는 것은 뭐 도를 닦고 수도를 하고 싶은 것이냐? 그렇다면 나를 쫓아오지 마. 나는 수도승이 아니야. 목적을 분명히 해라. 왜 너희 두 사람은 나를 찾아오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이와 같은 질문은 오늘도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물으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찾냐? 왜 내 이름을 부르냐? 왜 날마다 기도하냐? 왜 주일이면 만사 제쳐놓고 교회에 나오냐? 주님이 계속 우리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을 분명히 해야 되는지 우리 스스로가 마음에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구원받기 위해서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하고 우리는 고백을 하는 것으로 만족합니다만은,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오직 우리를 위해 가장 완전한 해답이 예수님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다시 한번 자기를 점검하십시오. 예수 믿은 목적이 여러분의 세상에서 편안하게 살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 믿는다고 하면 여러분 예수님 잘못 찾으셨어요. 주님은 그와 같은 우리의 무슨 욕구를 채워주는 어떤 복주머니가 아닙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만약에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순전히 여러분이 마음에 상처 입은 것 싸매어 줌을 받기 위해서 찾으신다면 여러분 그것도 목적이 잘못됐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소극적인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굉장한 목적을 가지고 안드레와 요한처럼 주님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던 이 두 제자도 갑자기 질문을 받으니까 말이 막혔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고민과 갈등, 여러 가지 그 생각들을 한 번에 어떻게 말을 다 내놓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첫말에 그렇게 질문을 하시리라고는 생각을 못한 것이죠. 그건 준비가 안 돼 있었어. 그러니까 무엇을 구하느냐 하니까 대답이 어떻게 나왔어요? 주여 어디 계시나이까? 이거 동문서답이야 완전히. 무엇 때문에 날 찾느냐 하는데 어디 살고 계십니까? 하니까 그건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나 제가 볼 때 두 제자는 너무 다급한 김에 그저 이렇게 이런 생각에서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 지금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찾는 이유를 다 말씀드리겠습니까? 사시는 곳이 어디지요? 지금 거하시는 곳이 어딘지 주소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시간 내서 찾아가서 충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그런 의도로 이렇게 질문을 한 것 같아요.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주소를 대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하셨어요? 와 보라라고 하죠. 와 보라. 여러분, 우리의 최종적인 해답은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는 십자가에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모든 해답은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바로 거기에 모든 인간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비로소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안드레와 요한은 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현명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명한 선택을 통해서 위대한 발견을 했습니다. 위대한 발견을 했기에 그들은 남은 생을 송두리째 그 발견한 진리를 위해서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위대한 진리를 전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세상의 모든 소리에 속지 마시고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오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보고 오라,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어떤 문제든지 가지고 오라. 오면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오늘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개인의 문제든지 사회의 문제든지 국가의 문제든지 간에 가지고 오라. 그러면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와 같은 확신을 가지고 우리 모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이 세상에서 힘있게 빛을 발하면서 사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주여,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는 안드레와 요한처럼 현실의 여러 가지 모순과 갈등과 문제를 안고 우리는 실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찾아갈 곳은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믿습니다. 주님, 귀한 자녀들 머리 숙이고 있습니다. 눈을 열어 주옵소서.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진정한 해답이 여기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해답을 가지고 아직도 방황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개인의 문제를 안고 가슴에 무거운 짐을 가지고 고통하는 자녀들도 비록 개인적인 문제지만은 주님은 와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 앞에 나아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회적인 문제를 가지고 사상적인 문제를 가지고 실험하는 자녀들도 와 보라고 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거기에 해답이 있고 거기에 진리가 있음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이 세상의 빛으로 남은 인생 어두움 속에 헤매는 수많은 사람들을 인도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